첫 번째는 수화 과정입니다. 쥬베룩은 가루 형태의 제품이므로 정제수와 충분한 시간을 들여 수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이 과정이 부족하면 입자가 제대로 분산되지 않아 뭉치게 되어서 혈관을 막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두 번째는 시술자의 주입 기술입니다. 눈 주변은 끝이 둥근 cannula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나 니들을 사용하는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있습니다. 뾰족한 니들을 사용하게 되면 혈관을 직접 찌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술자의 경험과 숙련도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세 번째, 시술 부위의 선택. 이마나 미간이나 콧대 등 혈관이 밀집한 부위는 반드시 숙련된 의료진의 해부학적 판단하에 시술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주입 압력과 속도입니다. 과도한 압력은 약물을 혈관 내로 밀어넣을 수 있습니다. 천천히 낮은 압력으로 cannula를 뒤로 빼면서 주입하는 게 정석입니다. 다섯 번째는 필러와 혼합 사용 시 매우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. 일부 병원에서는 쥬베룩의 볼륨을 보강하기 위해서 히알루론산 필러와 함께 섞어 쓰기도 합니다. 이 경우 필러의 특성상 혈관 사고 위험도 커지므로 주입 물질의 정확한 구성도 중요한 변수입니다. 눈 주변은 해부학적으로 혈관 분포가 매우 복잡한 부위입니다. 따라서 시술자의 해부학 지식과 과도한 주입 압력, 시술 중 환자가 호소하는 이상 증상에 대해 대응 부족 등이 사고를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